할렐루야, 할렐루야. 여기는 경북 김천 평화시장입니다. 오늘 장날이라서 여기서 1천만 자유통일을 위한 1천만 서명 운동을 정강 목사님의 명령하에 따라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기 서명 현장에 왔습니다. 오늘 장날이라서 사람이 좀 많습니다. 네, 여기서 자원봉사 하시는 분은 천부장인데 우리 <coughs> 세두레 천부장이신데 지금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시네요. 이상입니다. 오늘은 2022년 6월 30일 목요일입니다. 할렐루야. 예수한국 복음통일입니다.